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청자인가요? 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까 내가 쳤던, 쳤던 채팅인데. 음. 음, 시청자 맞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시청자 맞네요. 예, 한번 제가 테스트 한번 해볼 겸 해서 <laughs> 한 건데. 어. <laughs> 연기가 좀 어설프네요. 예. 그죠? 예. 연기가 조금 어설픈 것 같습니다. 음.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귀여운 친구들이 많아요. 음. <laughs> 어, 정말 귀여운 친구들이 너무 많습니다. 예. 시청자분들 이거 안 되겠다. 예. <laughs> 여러분, 여러분, 이 친구는 안 되겠다, 형들. 예. 예? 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예, 여러분들 이 친구는 안 될 것 같다. 인간적으로. 예. 난 아는 것 같긴 한데 단단히 좀 여러분들 혼을 좀 내도록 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러분들 안 되겠다, 여러분들. 예. 지금 딱 봐도 방송 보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어, 혼을 좀 내도록 할게요. 음. 넌 안 되겠다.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좀 맞자. 어. 음. 하, 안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예. 아, 이거 좀 참을 수가 없네요. 음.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그죠? 저는 이렇게 연기하는 사람들이 제일 싫어요. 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말 싫어. 음. 연기를 가장한 소시오패스 짓거리 하는 거. 음. 단단히 조직했습니다. 예. 손을 좀 봐줘야 될 것 같아요. 진지하게. 그리고 마지막에 한마디를 치겠습니다. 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단단히 문제 있는 친구군요. 흔히들 이런 사람들을 인성파탄자 또는 소시오패스라고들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음. 한 대 올릴게요. 음, 감사드리고요.
하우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사자가 토끼를 잡을 때에도 최선을 다한다는 말이 있죠. 음, 이번 게임은 좀 그런 식으로 그런 입장에서 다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필요한가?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내가 필요한가? 이동 중. 이소라. 내가 돌아왔다. 이동 중. 명령 대기 중. 알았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맞나요, 형들? 이거 맞니?
내가 필요한가?
이거 맞니? 어? 이거 맞니? 안 맞니? 누가 말 좀 해줘. 누가 말 좀 해줘. 형들, 이거 맞아 아니야? 누가 말 좀 해줘. 포포포포포 할래 포포 할래 포 샨들럽 취소 안 해? 어, 좀 맞자 그냥. 알았지? 흠냐리 흠냐리 뿜냐니까. 어, 고맙다. 흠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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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냐 뿜냐 뿜뿜냐. 음, 감사 음냐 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음. 넌 좀 단단히 맞아야겠다. 한번 지구 끝까지 한번 맞아보자 오늘. 알았지? 응. 신명나게 맞자.
내가 필요한가? 명령 대기 중. 록타이. 신호 수신 중. 날 활용해라. 날 활용해라. 송신바람. 신호 수신 중. 명령 입력.
단단히 좀 맞자.
수신 중. 실행 중. 나가수.
다크가 왜 이리 많니? 어? 너 지금 무슨 짓이니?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슨 짓이야? 다크가 왜 이리 많노? 어이? 상당히 유감스러운 짓을 하고 있네요, 이 친구가. 그죠, 형들? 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뭔 짓이야? 지방? 다른 좀 더 들어줄게요. 음. 무슨 쌈장이냐? 무슨 심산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쉴드 팩토리까지 들어간다. 음, 야, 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폴드까지 들어간다. 형 웬만하면 포지 잘 안 짓는다. 형 성격상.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건 알고 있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카사르 템플라.
어, 저거는 찍었니? 어이?
명령 대기 중.
맞냐?
업그레이드 완료.
맞아? 아니 맞냐고 묻잖아. 어? 맞아 아니야? 형이 묻잖아. 그지? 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맞아 아니야? 형이 묻잖니? 어?
카사르 템플라. 원하는 바를 말.
야 이거 맞니?
연구 완료.
맞니? 그거 맞아?
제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진짜 그거 맞니?
원하는 바를 말. 구름의
진짜 그거 맞아? 어?
그거 맞냐고. 형 조금 많이 아프다 지금. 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형 많이 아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오케이? Are you okay? 아예 못 도망가게 찢어줄게. 알았지? 절대 못 도망간다. 형들 이거 맞? 예?
부름에 응한 길이 정해졌다.
응. 패드립 사냥하러 떠납니다. 음. 패드립 헌터. 접수하러 갈게요. 음. 일단은 상대의 나라를 체크합니다. 음. 아메리카 호마이갈랄로 쌈장로 피플러빌러 피 따라보미네요. 흠냐리 뿜냐 뿜냐 뿜뿜냐. 음. 요거는 조금 접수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상대는 프로토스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메리칸 극찬 같은 경우는 좀 쉽지 않거든요. 음. 그래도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음. 좋아요. 아메리칸 보이에게 패드립 접수 갑니다. 음. 어, 조금 어, 쌌나요? 형들포? 어, 어 조금 어, 지려버린 것 같네요. 형들포. 형들 이거 맞냐? 예? 형들 맞아. 예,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어, 상당히 지능적인 플레이였죠. 감사 음냐들이 들이 음냐하고 감사합니다. 어, 센스 지렸나 형들? 인정? 어, 인정. 감사하고요. 음. 센스 지려버렸죠. 감사합니다. 음. 바로 찍 찍고요. 서바로 들어갑니다. 음냐리 흠냐리 품냐 품냐 뿜뿜냐. 달려주는데요. 달려줄게요. 음. 달려주러 갑니다. 흠냐리 흠냐리 뿜냐. 어, 요거 잡는 거, 잡는 거 큽니다. 감사 음냐 들이 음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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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냐고. 예? 저기요? 형크실라일러 뽀따라빈들러 뽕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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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라일러러 뿌이러러 뿌요. 감사합니다. 흠냐리 흠냐리 뽕냐 뽕냐 뽕뽕냐리 뽕뽕냐 음냐. 감사 음냐들이 음냐 음냐 음냐고 감사합니다. 예? 이 친구 조금 적당히 좀 부탁 음냐 어 드리갈러 음냐 어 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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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냐 흠냐리 뿌뿌라이꾸라일러 조금만 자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라일러 뽕땀 뽀라일러. 예? 감사 음냐 드리고요. 뽀뽀 할래 뽀뽀 할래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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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래 포. 예? 형들 이거 마삼 스펙타클로 포이한들 포 만나요. 형들 포 들어갈게요. 흠냐리 흠냐리 뿜냐 뿜냐 뿜뿜냐 라일로. 감사리 감사합니다. 흠냐리 흠냐리 에너 뿌뿌라이꾸라일로로로로로로로 에너 뿌뿌라이꾸라일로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요. 흠냐리 흠냐리 뿜냐 뿜냐 뿜뿜냐리 뿜뿜야 뿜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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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 음. 뿜냐리 뿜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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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 음. 아직까지는 크게 뭐 별 다른 액션 없네요. 그죠? 감사합니다. 훌리아더 뿜냐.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 음. 일단 인내심은 상당히 있는 친구예요. 원래 지쳐서 되는 거 상, 맞거든요. 냉정하게. 얘는 뿌야 뽀빠라이클러. 감사합니다. 한 마리만 천천히 떠나볼게요. 음. 뽀뽀라이클러 감사합니다. 뽀뽀라이클러. 아, 흠냐. 아, 흠냐. 감사 음냐드림 감사합니다. 흠냐리 흠냐리 뿜냐 뿜냐 뿜뿜냐리 라이라이라이라 흠냐리 에너 뽀뽀라이클러. 한 마리는 혼자 잡아주고요. 한 마리는 박아줍니다. 흠냐리 흠냐리 뿜냐 뿜냐 뿜뿜냐리 뿜뿜냐. 감사드립니다. 음. 조금 어 치려버린 것 같은데요. 이 친구 정말 어. 예, 들어갈게요. 들어갑니다. 보마이 갈랄로 쌈장 로피 로피 로산 보고요. 흠냐리 흠냐리 뿜뿜뿜뿜 뿜냐 뿜냐. 감사 흠냐 흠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음. 어 조금 어, 싼 것 같은데요. 형들 포. 음. 뿜냐. 아 뿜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음. 흠냐리 흠냐리 뿜뿜냐 라일로. 음. 감사럽 드리고요. 포포 할래 포. 어 기르키지는 좀 마라. 음냐 음냐 조열 포포 할래 포야 나. 단단히 좀 싼 것 같긴 합니다. 흠냐리 흠냐리 뿜냐니까요. 음. 에너 뽀뽀라이걸랄로 뽀뽀뽀뽀뽀뽀 흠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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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라이걸라 흠냐. 감사 음냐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조금 지려버리긴 한 것 같네요. 그죠 형들 포. 감사드리고요. 흠냐리 흠냐리 품품품품냐 뽀뽀라이걸랄라 뿌뿌뿌뿌뿌뿌 흠냐 뿜냐리 뿌뿌뿌뿌 흠냐. 감사 음냐 어우리입니다. 감사드리고요. 흠냐리 뿜냐 뿜냐 뿜뿜냐. 음. 하이브까지 올라가주는 에너 머슬럽 이걸 포포 할래 보고요. 감사합니다. 음. 에너 뽀뽀라이걸랄라 흠냐 뽀뽀라이걸랄라. 감사합니다. 흠냐리 흠냐리 뿜냐 뽀뽀라이걸랄라 뿌뿌뿌뿌뿌뿌뿌 도망가자. 흠냐리 흠냐리 아 흠냐 어 헐 감사 음냐들 감사합니다. 흠냐리 흠냐리 뿜뿜뿜냐. 음. 성근 하나 박아주는 모슬럽이고요. 감사 어 우리 음냐고 감사드립니다. 음냐 성근 하나 박아줄게요. 감사 어 우리입니다. 감사합니다. 음. 여기 넥스 못 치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에너 뿌뿌라이걸랄로 에너 뿌뿌 도망갑니다. 열어주고요. 흠냐리 흠냐리 뿜뿜뿜뿜냐. 아, oh my god. 아, 넥서스 치지 마. 감사합니다. 음. 감사 음냐들이 들이 음냐고 감사드리고요.
조금 어 지려버린 것 같기도 하고요. 그죠 형들 포. 그럼 one thousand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리고요. 혹시 모르니까 몰래 물진 정찰해주도록 할게요. 자태일 수도 있습니다. 그죠 형들? 침착하게 침착 스펙타클러 포크 얀들포 먹지 막지 먹지 마라 마라 조뽀 뽀뽀 할래뽀. 바로 great and fire in the hole 냐리 흠냐리 뿜냐 뿜냐 뿜뿜냐리 뿜냐. 상대 조금 당황할 수밖에 없겠죠. 그죠? 감사 음냐 드리고요. 쌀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감사 음냐들이 음냐 음냐 음냐고. 성크는 하나만 더 박아주고요. 흠냐리 흠냐리 품냐 품냐 아 푸라뽀. 음. 감사 음냐 드리고요. 음. 상대 입장에서 조금 더 supply depot이 필요하겠죠. Supply developer, you know, 페트롤랍 어우 세계라포. 감사 음냐들이 음냐 음냐 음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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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꽃게랑 러시가 준비되었습니다. 고객님 감사드리고요. 지뢰 준비 부탁드릴게요. 흠냐리 흠냐리 페트롤 삼 장 포포 할레포. American style. 생각보다 지지가 빨리 나오진 않네요. 음, 상당히 인내심 있는 친구 같습니다. 감사 음냐들이들이 음냐고. 음. Fire in the ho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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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일러 뽕 달러 사포 라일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혹시 모르니까 디발로까지 섞어, 섞어줄게요. 감사드리고요. 음. 그러면서 링 뽑아주고요. 감사드립니다. 말도 안 되는 타이밍일 거예요. 상대 입장에서는. 상당히 강력한 타이밍 맞습니다. 그러면서 해처리 하나 더 준비해주고요. 박아주는 모습이고 꽃게랑 들어갑니다. 꽃게랑 들어갈게요. 우리 한국의 자랑스러운 음식이죠. 꽃게랑 들어갑니다. 꽃게랑 들어갈게요. 홍홍홍홍 들어갑니다. 꽃게랑이에요. 반갑습니다. American boy son of the bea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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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use 라포. 스타기 돌아가네. 늦었습니다. 늦었어요. 꽃게랑 들어갈게요. 감사합니다. 고객님 감사합니다. 흠냐리 흠냐리 폼냐 폼냐. 상당히 따가워 보입니다. 그죠? 감사드리고요. 음. 어쩔 수가 없는 모습이죠. 감사합니다. 꽃게랑이에요. 음. 질러트 마리 에크송이 지진 나오지 않고 노주지로 나가네요. 홍이나 형들 이거 맞냐? 형들 이거 맞냐? 어, 그의 에이피엠 이백구십 년. 시청자분들 애국을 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깔끔하게 애국을 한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극찬 나오기가 여러분들 쉽진 않습니다. 예, 아메리칸이기 때문에. 음.